이천이십오 년 기초연금 월 사십만 원 시대로 오월부터 달라지는 내용 총정리. 안녕하세요, 여러분. 오늘은 이천이십오 년 오월부터 달라지는 기초연금 제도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. 특히 정부의 중요한 정책 방향부터 먼저 알려드릴게요. 정부의 기초연금 정책 방향. 정부는 이천이십육 년까지 기초연금을 월 사십만 원까지 단계적으로 인상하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. 소득이 적은 어르신부터 우선 인상하고 점차 전체 수급자에게 확대할 계획이에요. 즉, 앞으로 더 많은 어르신들이 더 많은 금액을 받을 수 있도록 제도를 계속 강화해 나간다는 의미입니다. 지금부터 이천이십오 년 오월에 바뀌는 내용을 자세히 살펴볼게요. 기초연금이란 무엇인가요? 기초연금은 만 육십오 세 이상 어르신들의 안정적인 노후 생활을 지원하기 위해 정부가 매달 지급하는 제도입니다. 소득이 적은 어르신일수록 더 많은 혜택을 받을 수 있도록 설계되어 있어요. 누가 받을 수 있나요? 기본적으로 만 육십오 세 이상이면 신청 자격이 있습니다. 다만 소득인정액이라는 기준을 충족해야 합니다. 이천이십오 년 기준으로 혼자 사시는 어르신은 월 소득인정액이 이백이십팔만 원 이하, 부부가 함께 사시는 경우는 월 삼백육십사만 팔천 원 이하. 이 기준이 작년보다 올라서 더 많은 어르신들이 혜택을 받으실 수 있게 되었습니다. 얼마나 받을 수 있나요? 이천이십오 년 오월부터 혼자 사시는 어르신은 월 최대 삼십사만 이천오백십 원, 부부가 함께 받으시는 경우는 두 분 합쳐 월 최대 오십사만 팔천 원. 소득이 적은 분일수록 더 많이 받으실 수 있어요. 이천이십오 년 오월부터 무엇이 바뀌었나요? 소득 기준이 완화되었어요. 단독 가구는 이백이십팔만 원, 부부 가구는 삼백육십사만 팔천 원으로 기준이 올라 더 많은 어르신들이 혜택을 받을 수 있게 되었습니다. 지급 금액이 인상되었어요. 작년보다 최대 월 일만 이천 원가량 인상되어 생활에 보탬이 될 거예요. 근로소득 공제가 확대되었어요. 이제 일을 하셔도 월 백십이만 원까지는 소득으로 계산하지 않아요. 일하면서도 기초연금을 받기가 더 쉬워졌습니다. 소득인정액 계산 방식이 개선되었어요. 자녀가 같이 살지 않아도 자녀의 교육비나 의료비를 지원하신 경우 공제가 가능해졌어요. 또한 증여받은 재산 중 실제 생활비로 쓴 부분은 더 많이 공제해줍니다. 재신청 안내 서비스가 새로 생겼어요. 한번 탈락하셨더라도 포기하지 마세요. 이제 정부가 오 년 동안 소득 변화를 지켜보다가 받을 수 있을 때 다시 알려주는 서비스가 생겼습니다. 어디서 신청할 수 있나요? 신청은 다음과 같이 할 수 있어요. 주소지 관할 주민센터 방문, 복지로 홈페이지 온라인 신청, 보건복지상담센터 백이십구 번 전화문의. 부모님이나 주변 어르신들이 기초연금을 받고 계신지 새롭게 받을 자격이 생기셨는지 확인해보세요. 월 사십만 원 시대를 향해 나아가는 기초연금, 어르신들의 노후가 조금 더 편안해질 수 있기를 바랍니다. 오늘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